디파이 라마를 출시를 했다라고 합니다. 시바이누 블록체인 시바리움에 대한 공식 liquid staking 프로토콜인 케이나인 파이낸스가 DeFi 공간에서 가장 큰 티브이엘 aggregator인 디파이 라마에 대해서 K파이낸스가 뭐 상장이 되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케이나인 파이낸스, 케이나인 파이낸스에 대한 이정표에 대한 공식 채널을 공유를 하여 커뮤니티에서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이 개발을 통해서 사용자는 지금 현재 디파이 라마에 대한 대시보드를 통해서 케이나인 파이낸스에 대한 활동을 직접 모니터링할 수 있으며 프로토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음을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나인 파이낸스, 디파이 라마 지금 페이지에서는 프로젝트에 대한 현재 재무 지표를 강조합니다. 플랫폼 내에서 총 예치금 티브이엘은 지금 현재 백오만 달러를 달하며 이는 스마트 계약에서 확보된 자산의 수를 나타내고 있는데 케이나인 토큰에 대한 staking 금액은 지금 현재 십육만 구천팔백육십 달러로 보고가 되어 있으며 이는 유동성에 대한 운영 활동에 대해서 적극적인 사용자 참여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많은 투자자들이 지금 현재 어디로 들어오고 있다? 이쪽으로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시바이누 코인도 어떻게 될 수가 있다? 같이 상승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 이십사 시간 동안 육천이백십억 달러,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지역사회에 도움이 필요할 때 항상 시바이누는 지원해 왔으며 고래가 다시 구조하러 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인기 있는 밈코인은 지난 몇 주 동안 좋은 성과를 거두었지만 여전히 장기간에 대한 통합 단계에 머물러 있으며 아직 끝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대형 보유자들에 대한 등장으로 인해서 하락을 했지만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상황 역전에 대해서 우리가 예상을 해봐야 된다. 시바이누는 현재 지속적인 행보 움직임 덕분에 이상적인 매수 단계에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들은 로빈후드에 대한 시바이누의 은식처가 이십팔 퍼센트 증가한 사십칠 티 토큰으로서 시바이누로 유입되는 자금 흐름이 있다라고 얘기가 나왔는데요. 시바이누 커뮤니티 인물인 룰라는 대규모 시바이누에 대한 축적을 나타내는 데이터에 대해서 광범위한 커뮤니티에 대한 관심을 끌었다라고 합니다. 일요일 늦은 게시물에서 룰라는 미국에 기반을 둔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 로빈후드가 보유한 시바이누에 대한 양이 작년 게시물에 대해서 거의 이십팔 퍼센트 이상 증가했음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이미지를 공유를 하게 되면은 자산에 대한 견인력이 증가했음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해요. 그녀에 따르면 투자자들은 생태계에 몰려들고 있다, 몰려들고 있다. 특히 이는 시바이누 생태계가 가치를 잃지 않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낙관적인 돈의 흐름에 대한 방향성을 보여준다라고 전망을 하였습니다. 좀 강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제 로빈후드에 대한 이런 주목할 만한 축적이 나오고 있는데, 흥미롭게도 시바이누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이어서 로빈후드 거래소에서 지금 세 번째로 큰 암호화폐에 대한 보유량을 가지고 있다. 그게 바로 누구다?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바이누 추세 반전에 대한 신호가 등장을 하였다. 최근 시바이누는 오십 일 이동평균선, 지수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면서 시장에 상당한 선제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시장 회복을 기다려온 투자자들은 시바이누 코인이 아우 얼마나 올라갈까? 어 이번에 올라가게 되면 진짜 전고점 돌파까지 올라가는 것이 아닌가? 우리가 무조건 긴 호흡을 갖고 홀딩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기술적 수준에 대한 돌파함에 따라서 우리는 희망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다. 우리는 엄청난 부를 이룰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시바이누 소각률이 또 급증이 되었습니다. 시바이누 가격이 삼십육 퍼센트 정도는 하루만, 이것은 팔월에 얼마나 많은 시바이누 토큰이 소각이 되었는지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팔월에 불타는 모습, 지금 현재 백십팔 건에 대한 거래로 육억 팔천만 개에 대한 시바이누 토큰이 파괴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칠월 소각량 대비 칠십구 퍼센트 증가한 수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계속적으로 뭐를 하고 있다? 증가하고 있다라는 게 우리가 필수적으로 확인을 해봐야 되는 그런 데이터가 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겁니다. 자, 크라켄 지금 현재 새로운 시바이누에 대한 추가, 시바이누 리드에 대해서 개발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바이누에 대한 유용성을 확장하기 위해서 저명한 암호화폐 거래소 크라켄은 선물 거래를 위한 담보 자산으로 밈코인, 시바이누 코인을 추가를 했다라고 해요. 시바이누를 이용을 해서 이백 개 이상에 대한 무기한 선물 거래를 액세스할 수 있고, 거기에 따라서 많은 투자자들이 잠재적으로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매력과 채택을 증가시킬 수 있다라는 그런 증거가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어, 수석 개발자 시바이누는 긍정적으로 반응을 합니다. 왜 긍정적으로 반응을 합니까? 시바이누 코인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반응을 한다라는 거죠. 자, 시바, 다른 말, 반대로 얘기를 하면 시바, 어, 수석 개발자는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관심이 없이 반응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떨어진다라는 거, 여러분들 떨어진다라는 겁니다. 시바이누 개발자는 시바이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반응을 합니다. 뭐예요? 가격 상승에 대해서 기여할 수 있다라는 것을, 거기에 따라서 시바이누는 거래 활동과 유동성을 증가시킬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표면적으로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밈코인스 대한 지원 확대. 지금 현재 시바이누 외에도 뭐 페페 그리고 도그 위프에 선물 거래를 위한 담보 자산을 계속적으로 추가를 한다라고 합니다. 크라켄 거래소에서. 그래서 거래소 지원이 더욱더 확장될 것이다. 구월 오일날 지금 현재 어떤 어, 어, 도그 위프의 코인과 페페 코인에 대한 테, 캐나다 지사에서 구월 오일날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시성에 대한 채택률이 높아질 것이다.
자, 페페코인 올라가면 누가 올라갑니까? 어, 시바이누 코인 올라가고, 시바이누 코인 올라가면 누가 올라갑니까? 도그 위프까지도 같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아서 헤이즈, 연준 금리 인하 시 비트코인이 단기 하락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결국 강세장이 올 것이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구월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가 유력해진 가운데 이와 관련을 해서 가상자산에 대한 대장주에 대한 비트코인 변동성이 좀 더 확대될 것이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지만 지금 현재 아서 헤이즈는 무슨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도 결국 비트코인에 대한 강세장이 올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시바이누 코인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말까지 얼마를 돌파할 것이다? 십삼 원을 돌파를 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나아가 아서 헤이즈는 미국 정부에 대한 대규모 재정 지출 때문에 높은 인플레이션이 나오고 있다며 연준에 대한 통화 정책은 계속 변화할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을 하였습니다. 이어 다만 제 미국 재무부가 단기 국채를 더 발행을 하고 재정 정책에 대해서 조정을 하면 가상자산에 대한 이런 새로운 상승 기회를 맞을 수 있다라며 연준에 대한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은 강세장이 다시 시작될 것이다. 우리가 지금 무조건 매, 매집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좀 다시 한번 강조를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사 분기 앞두고 구월 미리 매수합시다. 최적의 투자 전략이 나왔습니다. 삼 일 가상자산 전문 미디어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가상자산 리서치 업체 케이 쓰리쓰리 리서치가 보고서를 통해서 구월달 한 달은 투자자들이 매력적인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라며 역사적으로 볼 때 사 분기 노출을 늘리기 위해서는 구월 미리 매수해 두는 것이 최적의 현물 투자 전략이다라고 전했습니다, 여러분. 이어서 특히 시월부터 이듬해 사월까지 비트코인에 대한 가장 강력한 시기가 도래할 것이다. 시월 개장가에 대해서 매수를 해서 사월 종가에 만약에 매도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몇 프로 정도에 대한 수익을 볼 수가 있다. 천사백사십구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봤었다라는 겁니다. 언제? 이천십구 년에 수익을 봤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와우, 시바이누에 대해 어, 뭐 논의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암호화폐 플랫폼 로빈후드가 시바이누에 대한 부상에 초점을 맞춰 그 트위터 X를 통해 자세한 게시물을 공유를 하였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 어, 토큰 생태계에서 스레드는 역사와 일부 성과를 뭐 강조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어, 로빈후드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어, 선택적 상장 절차에도 불구하고 디지털 자산은 플랫폼에서 자리를 확보했어요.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로빈후드에 대한 미국 사용자에게 처음 소, 소개가 되었고, 이후 로빈후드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유럽에서 암호화폐 서비스를 확장함에 따라 누가 들어오고 있습니까? 시바이누도 유럽에서 제품에 포함되었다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로빈후드는 일 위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고 이 위 이더리움 가지고 있고 삼 위 누가 마, 누굴 가지고 있어요? 바로 시바이누 코인을 사십칠 개 넘는 토큰을 보유하고 있는 자산운용사 거래소 중에 하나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거기에 따라서 일조 천백억 개에 대한 시바이누가 비정상적인 on-chain 활동 속에서 지금 현재 전송이 되고 있습니다. 어, 시바이누는 대규모 거래에서 상당한 변화와 함께 드문 on-chain 활동을 보여줬다라고 해요. 굉장히 좀 의미심장한 어, 그런 내용들이 될 것 같고, IntoTheBlock 데이터에 따르면 십만 달러가 넘는 시바이누에 대한 고액 거래 건수가 지금 현재 삼십삼 건에서 사십이 건으로 증가를 했으며 첫 이십사 시간 동안 아홉 건에 대한 거래가 또다시 증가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구십만 달러 이상이 증가했음을 보여주고 있고, 이러한 과거 패턴을 봤었을 때 시바이누 코인은 조만간 대규모에 대한 거래로 인해서 대규모에 대한 고래들에 대한 축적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견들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거기에 따라서 토큰에 대한 대규모, 어, 거래에 대한 총량은 감소했지만, 어, 시바이누 고래들에 대한 활동이 계속적으로, 어, 진행이 되고 있다. 지속적인 관심을 보이고 있다. 거기에 따라서 이례적인 이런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할 만하다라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이 지금 현재 주요 생태계에 대한 개발을 뭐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일, 이 주 안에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중요성을 암시하는 글을 지금 현재 시토시 쿠사마가 지금 현재 중요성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싱가포르에서 열린 토큰 이공사구 컨퍼런스에 대한 인터뷰가 나타났습니다. 쿠사마는 그 트위터 X를 통해서 업데이트를 통해 시바이누에 대한 기대치를 커뮤니티에 대한 커뮤니티에다가 전달을 했으며 향후 시바이누 코인은 중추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좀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좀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고요. 거기에 따라서 시바리움과 디파이, 탈중앙화 금융, 시바이누는 어떻게 형성을 할까요? 어, 한 번 정도 여러분들 좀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뭐 두 가지 역할을 예상을 하고 있다. 뭐 새로운 벤처, 새로운 참여자에 대한 활성화로 인해서 코인에 대한 유동성을 어떻게 할 것이다, 확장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 이 예상되는 네트워크에 대한 출시는 시바이누 생태계에 대해서 밈코인 중에서 시바이누에 대한 입지를 어떻게 하고 있다? 강화하고 있다. 강화하고 있다. 여러분들 강화하고 있다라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시바이누 개발자 주요 생태계 업데이트에 대한 예고, 이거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레이어 쓰리 네트워크 트리 토큰은 시바이누 생태계에 대해서 상당한 가치를 더할 수 있다라고 해요. 탈중앙화 금융 참여는 어, 시바이누에 대한 리더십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중앙 집중식 거래소 없이 자산을 보호할 수 있는 잠재적인 위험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강조가 되고 있다. 시바이누 코인은 시장 입지에서 강화됨에 따라서 커뮤니티한 참여를 지금 현재 촉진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나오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수석 개발자는 지금 현재 시바이누 생태계에서 중요한 한 주가 한 주를 앞두고 있음을 어, 시사합니다. 조만간 여러분들 뭐예요?
급등, 어, 급등이 나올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요런 내용들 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어, 또 올라가. 이 영상만 찍으면 올라가는 것 같아. 아, 요번에 올라가게 되면, 아, 저는 엄청 크게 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 어, 지금 현재 이 정배열 골든 크로스로 요렇게 올라가는 거잖아요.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땅바닥을 두 번 찍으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상태까지 올라갈 수가 있다. 전 고점 부분까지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 바로 누구다? 오, 시바이누 코인이다 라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의리 한 번씩 남겨주시면은 이따가 좋은 재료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계세요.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 그리고 추세 보는 법, 전체적으로 큰 흐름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오전 오후 비트코인에 대한 브리핑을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금일 주간장은 추가적인 눌림 구간을 형성을 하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 저점을 잡아가고 강한 반등이 나온 만큼 어, 그에 대한 일시적 조정 정도로 해석이 되며 어, 충분히 재차 눌림이 진행된 만큼 다시 한번 반등할 자리를 만들어서 팔천팔백만 원을 강하게 돌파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상승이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 요렇게 이제 비트코인이 한 번 정도 쌍바닥을 준 다음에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무료 단독 이제 단방향 무료 정보방에서는 우리가 지금 현재 미국의 모든 지표 일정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일정이 나오게 되면은 계속적으로 정리를 해드려서 우리가 지금부터는 좀 변동성이 클 것이다. 지금부터는 우리가 매수가 아니라 조금은 기다려야 된다. 지금은 매수 타이밍이 아니라 좀 기다려야 된다라는 그런 신호까지도 같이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비트코인이 뭐 피피아이 지수, 뭐 씨피아이 지수, 피씨 개인 소비 지출까지도 예상치를 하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이 또 이런 식으로 또 돌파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또 같이 한번 매수 타이밍 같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는 단방향입니다. 단방향. 어, 무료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정보만 받고 만약 필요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탈퇴하셔도 됩니다. 그냥 나가셔도 됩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내가 혼자 많은 정보를 받아볼 수가 없는데 텔레그램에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단방향 무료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그 안에서 제가 수익을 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월 무료 종목 수익 현황 단기 종목으로 제가 어, 삼백삼십구 점 이오 퍼센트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렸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어, 사백사십팔 퍼센트, 사백칠십팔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 그리고 지금 현재 삼월 달에 무료 종목 수익 현황으로 삼백삼십육 점 오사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제 손을 잡아주세요. 무료로 수익을 얻어 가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요. 어, 최근에 칠월 달에 무료 종목에 대한 수익 현황을 보시게 되시면 백이십오 퍼센트로 뭐 사실 뭐 손절치는 그런 코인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어, 손절은 짧게 영 점 칠사 퍼센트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내에 끊어버리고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스택스 코인 이십 점 이삼 퍼센트, 그리고 이제 아카시 네트워크 십구 점 사오 퍼센트. 정확한 매도 타이밍은 상승을 할 때 매도를 하고 다시 한번 눌림목이 올 때 매수 타이밍 잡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할 때 매도 타이밍 잡고 다시 한번 눌림목을 줄 때 매수 타이밍 잡, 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셔가지고 이렇게 삼 점 오삼 퍼센트 십칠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셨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이큐 코인으로 십구 점 육사 퍼센트 이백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코인들 보시게 되시면 미나코인 십 점 사칠 퍼센트 이십오만 구천 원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큰 그림만 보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하락장에서 기관에 대한 매집이 급등을 하고 있다. 연내 두 번째로 큰 수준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하락을 하고 있지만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수급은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연내 비트코인은 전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다시 한번 불장이 실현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편하게 들어오셔서 단방향으로만 저희가 무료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나 뭐가 필요해요, 여러분들? 구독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무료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알릴 수 있는, 제가 알-, 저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셔야 할 그런 정보들만 제가 피피티 파일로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놓도록 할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어, 예전에는 양방향으로 진행이 되었어요. 근데 양방향으로 진행이 되게 되면 금감원에 대한 법의 규정에 걸립니다. 단방향으로 진행이 되는 무료방입니다. 저랑 소통은 안 됩니다. 양해 바랍니다. 그래서 많은 무료 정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멘탈 관리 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지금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